우리 다 이런 경험 있죠? TQQQ, SOXL, 나스닥이 한 번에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씩 확 떨어질 때 그때 내 통장에 남은 건 10만원, 20만원. 그래서 아, 이번에만 돈 있었으면 크게 담았을 텐데 하고 구경만 하다가 다시 올라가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왜 나는 항상 주가 많이 떨어질 땐 돈이 없을까? 이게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가 돈을 모으는 구조 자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구조를 아주 현실적으로 월급쟁이 기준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의 핵심은 딱 한 줄입니다. 주가가 크게 떨어졌을 때만 쓰는 하락 대비 통장을 따로 만들어라. 빚을 내서 투자하자는 얘기가 아니고요. 레버리지를 또 얹자는 이야기도 아니고 어차피 매달 투자할 돈 중 일부를 미리 하락 대비용으로 모아두고 진짜 큰 하락이 왔을 때 한 번에 쓰자는 전략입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는 확실히 짚고 가겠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절대 이렇게까지 하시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통장 만들어서 TQQQ 풀매수, 카드론 받아서 비트코인, SOXL 몰빵, 증권사 신용한도 끝까지 써서 레버리지 ETF 추가 매수, TQQQ, SOXL 같은 3배짜리 상품 자체에 이미 레버리지 지렛대가 한 번 들어가 있습니다. 그 위에 마이너스 통장, 카드 대출, 증권사 신용까지 올려버리면 한 번만 크게 잘못 맞아도 평단 낮추기도 전에 멘탈부터 박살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앞으로 2, 3개월치 투자금을 당겨 쓴다는 말은 빚을 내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월급 안에서 쓰기로 이미 정해둔 돈을 타이밍만 조정해서 쓰자는 개념이라는 걸 먼저 기억해주세요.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매달 100만원씩 투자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하시죠. 1개월차 100만원 투자, 2개월차 100만원 투자, 3개월차 100만원 투자. 월급 들어올 때마다 그때마다 바로 다 사버립니다. 문제는 뭐냐? 진짜 좋은 기회는 월급 들어오기 전 혹은 내가 돈 다 써버리고 난 직후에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항상 돈이 없고 돈이 많을 때는 오히려 주가가 높은 구간인 경우가 많아요. 이걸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매달 투자하는 돈 중 일부를 하락 대비 전용 통장에 미리 모아두는 것. 그리고 내가 정한 기준만큼 주가가 크게 떨어졌을 때 그동안 모아둔 걸 한 번에 써주는 것. 이게 바로 하락 대비 통장 전략입니다. 스텝 1 하락 대비 통장 만들기. 첫 번째, 하락 대비 통장을 하나 따로 만드셔야 합니다. 카카오뱅크, 토스, CMA 어떤 은행이든 상관없고요. 통장 이름을 아예 이렇게 바꾸세요. 주가 하락 대비 통장, 싸게 살 때만 쓰는 통장, 폭락 대비 투자 통장. 이 통장은 원칙 하나만 지킵니다. 생활비, 카드값, 여행비로는 절대 손대지 않는다. 오직 한 가지 목적만 있어요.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싸게 사기 위해서만 쓰는 통장입니다. 스텝 2 매달 투자금 나누기. 두 번째는 매달 투자하는 돈을 두 갈래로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월 투자금 100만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70만원 평소처럼 TQQQ, JEPQ, SOXL, BITU 비율대로 나눠서 매수. 30만원 하락 대비 통장에 현금으로 모으기. 이렇게 3개월만 지나도 하락 대비 통장에 30만, 3, 90만원이 쌓입니다.
즉, 원래 3개월 동안 조금씩 나눠서 들어갈 돈 중 일부를 미리 하락 대비용으로 저장해두는 셈이죠. 스텝 3 많이 떨어졌다 기준 정하기. 세 번째는 언제 많이 떨어졌다고 볼 것인가? 기준을 미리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나스닥 지수 기준 최근 고점에서 마이너스 20% 이상 떨어졌을 때, 혹은 QQQ 차트 기준 20일 이동평균선, 60일 이동평균선이 같이 깨질 정도로 빠졌을 때, 또는 내가 보는 레버리지 ETF, 예 TQQQ, SOXL이 단기간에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30% 이상 빠졌을 때, 어떤 기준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진짜 종이에 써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TQQQ가 최근 고점에서 마이너스 25% 이상 빠지면 하락 대비 통장 전액 투입, 이렇게 적어 놓는 거예요. 스텝 4 실제로 떨어졌을 때 어떻게 쏘나. 네 번째, 실제로 큰 하락이 왔을 때 어떻게 매수할 것인가입니다. 아까 예시 그대로 가볼게요. 매달 100만원 투자, 매달 30만원씩 하락 대비 통장에 모음, 3개월이 지남 통장에 90만원 쌓임. 그런데 어느 날 나스닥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25%, TQQQ가 단기간에 마이너스 30% 이상 떨어졌다. 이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1. 하락 대비 통장에 있는 90만원. 이번 달 투자금 중 일부를 합쳐서 예를 들어 160만원 정도를 준비하고 2. 미리 정해둔 비율대로 예 TQQQ 60%, BITO 25%, SOXL 15% 여러 번 나눠서 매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한 가지. 나는 이번 달과 다음 달에 쓸 투자금을 미리 당겨서 써버렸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달 다다음 달에는 정기 매수를 줄이거나 아예 쉬면서 다시 하락 대비 통장을 차근차근 채워 넣으면 됩니다. 이게 제가 말한 앞으로 23개월 투자금을 끌어온다는 말의 진짜 의미입니다. 돈을 빚으로 끌어오는 게 아니라 월급 안에서 이미 투자하기로 한 돈의 시점을 조금 당겼다가 나중에 다시 맞추는 것이에요. 왜 이게 반무자본 레버리지 느낌이 나는가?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적립식이랑 현금 모으기 아닌가요? 뭐가 그렇게 대단한 전략이죠? 포인트는 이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주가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때 쓸 돈을 따로 모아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패턴이 똑같아요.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통장에 돈이 거의 없다. 통장에 돈이 많을 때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구간. 하락 대비 통장 전략은 이 흐름을 바꿉니다. 어차피 매달 투자할 돈 중 일부를 미리 모아두고 정말 크게 떨어졌을 때 평소보다 훨씬 크게 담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내가 버는 월급은 똑같은데도 투자에서는 마치 한 번 더 힘을 준 것 같은 효과를 얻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은 안 쓰고 내 월급과 현금 흐름 안에서만 움직인다는 점. 그래서 이 느낌을 저는 무리하지 않는 반무자본 레버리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1. 하락 대비 통장을 따로 만든다. 이름부터 하락 대비 싸게 사는 통장이라고 박아두기. 생활비 카드값과 절대 섞지 않기. 2. 매달 투자금을 두 갈래로 나눈다. 예, 100만 중 70만은 평소대로 투자. 30만은 하락 대비 통장에 현금으로 축적. 3만이 떨어졌다는 기준을 미리 정해둔다. 나스닥 QQQ, TQQQ 기준. 고점 대비 몇 퍼센트 하락인지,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깨졌는지 종이에 적어두기. 4 기준에 도달하면 모아둔 돈을 한 번에 투입. 하락 대비 통장 해당 달 투자금 일부를 합쳐 미리 정한 비율대로 여러 번 나눠서 매수. 5. 그 다음 23개월은 조절하며 균형 맞추기. 나는 이미 앞으로 들어갈 돈을 당겼었다고 보고 그 기간엔 정기 매수를 줄이거나 쉬면서 다시 하락 대비 통장을 채워넣기. 이렇게만 해도 왜 떨어질 때는 항상 돈이 없지? 라는 자리에서 아, 이번에는 내가 준비해둔 하락 대비 통장을 쓸 차례구나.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투자자로 바뀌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건강하게 크게 담고 싶으셨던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 나는 월 투자금이 30만인데 이 전략 어떻게 쓰면 좋냐? 레버리지 말고 S&P 500이나 QQQ에도 적용 가능하냐? 이런 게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본인 월 투자금과 지금 주요 투자 종목만 딱 적어주세요. 여러분 상황에 맞는 맞춤형 하락 대비 통장 세팅법도 따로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월급이 앞으로는 훨씬 더 영리하게 여러분을 위해 일해주길 바라겠습니다.